그러면 어쨌든 축하하고요. 그러면은 괌에서는 보통 무슨 일을 했어요?
괌 인턴십 그 괌 PIC 호텔을 가면은 이제 6개월은 룸 서비스에서 일을 하게 돼요.
네.
룸 서비스는 concierge desk 그리고 프론트 데스크가 있고요.
네. 네.
또 나머지 6개월은 food and beverage department에서 일을 하게 됩니다.
아. 그러면 거기서 하면서 많은 경험을 했군요.
너무 많은 경험을 했고 제가 진짜 한 이틀을 밤을 새워도 말을 하지 못할 정도로 정말 많은 경험을 했고 또 그 일들이 되게 호텔의 전반적인 duty를 저희가 배울 수 있었거든요.
네. 응. 응. 네.
왜냐면 매 2개월마다 concierge desk, front desk, 또 다양한 레스토랑에서 일을 하거든요.
네.
그 일을 하면서 호텔이 어떻게 전반적으로 돌아가는지 또 어떤 직무가 있는지 이런 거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.
네. 네. 그게 이제 카타르 항공에서 면접할 때 굉장히 다 이렇게 좋은 에피소드로 작용했다는 얘기죠.
네, 진짜 당연하죠. 진짜 너무너무 좋은 그 얘기거리가 됐었고, 또 워낙 괌에 있는 5성급 호텔인 만큼 면접관들은 당연히 5성급 호텔에서 일을 했다 하면 벌써 이제 interesting해지는 겁니다.
네. 네.
그래서 이제 너 호텔에서 일했구나.
네.
뭐 어떤 뭐 경험이 있니? 어떤 일을 했니? 어떤 고객을 뭐 상대해봤니? 이렇게 정말 다양한 질문들이 나와요.
네.
그럼 그 질문들이 무섭지가 않아요. 왜냐면 저는 너무 다양한 에피소드를 갖고 있기 때문에 항상 뭐 자신감 있게 대답을 했습니다.
네. 네. 와, 너무 축하하고요. 어쨌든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줘서 고맙고, 또 그 세계 최고의 항공사의 카타르 항공에 합격한 것을 다시 한번 축하해요. 예,
감사합니다.